예, 안녕하세요. 거창 자연팜 윤재효입니다. 예, 아침에 영상 찍어가지고 예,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점심시간에 나와가지고 새로 뭔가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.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, 예, 지금 음, 이십일 년 칠월 팔일입니다. 점심시간이고요. 자, 지난번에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렸었죠. 이, 이게 뭐 무슨 병인가 하고 제가 한번 올렸었는데, 이 지금 보시면은 예, 고추가 이렇게 예, 이렇게 이제 썩었습니다. 그죠? 병이 들어가지고 썩었습니다. 다 썩었습니다. 예, 지난번에 이걸 올리고 나니까는 예, 옆으로 전염된다고 다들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. 예, 그래가지고 뽑아가지고 뭐 태우라는 분도 있고 멀리 갖다 버리라는 분도 있고 파묻으라는 분도 있고 이렇더라고요. 근데 지금 보면은 바로 옆에가 예, 고추가 좀 달려있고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은 병이 옮겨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바로 예, 요건 잘 달리고 있네. 그죠? 생각보다. 아, 지금 문제는 이 뒤쪽에 물이 한 거 있네. 물이 안 빠지는구나. 아, 저거 가져와가지고 물을 좀 빼야 되겠네. 그리고 맞은편에 보면은 예, 고추가 건강하게 많이 달렸습니다. 병이 옮겨가지 않았습니다. 예, 여기 보이시죠? 요 나무가 있습니다. 그죠? 아, 이게 이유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잘 아시는 분 혹시 답변 한번 더 주시고요. 그리고 요 앞쪽에 보면은 또 새나무가 좀 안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, 지난번에. 예, 여기인 것 같습니다. 이, 여기가, 여기가 다른 데보다도 예, 좀 적습니다. 그리고 아, 이, 이거 보십시오. 이거 충, 예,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제 고추 아작나는 겁니다. 그죠? 자, 여기도 보시면은 좀 건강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. 다른 여기는 보면은 굉장히 시커멓게 예, 진녹색을 띠는데 여기는 연녹색을 띱니다. 그죠? 뭔가가 문제가 있기는 있습니다. 다른 곳에 비해 가지고 연합니다. 그죠? 그러면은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는 건데 아마 뿌리 활착이 안 좋거나 예, 그럴 것 같아요. 그런데 보면은 고추는 좀 달렸어요. 예, 금방 벌레가 있어 가지고 봤는데 뭐 구멍 난 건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어, 혹시 제가 아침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니모일을 주문해 놨는데 내일, 내일은 해가 나면은 제가 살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에, 모두싹은 아, 이제 칠월달 뭐 어제까지 끝내, 끝내고 앞으로 니모일을 가지고 충방제에 신경을 좀 더 써보겠습니다. 지금 충이 많아요, 그죠? 예, 감사합니다. 조금 전에 보신 거, 영상 보신 거, 예, 이 부분에 대해서 음, 잘 아시는 분 계시면은, 지난번에 보니까 뭐 개제 바이러스 뭐 이러고 올라온 것도 있고 다른 의견도 있었는데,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아시는 분, 예, 댓글 좀 한번 달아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 자연팜 윤재효였습니다. 즐거운 점심시간 되십시오.